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현재 증시가 다시 매물 출회가 되면서 하락 기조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삼성전자의 이런 안 좋은 이슈까지 엮이게 된다면은 사실상 이제 개인 투자자들, 개미분들의 근심이 너무 커진다. 그래서 왜 19조가 풀리고 왜 또 5만전자로 가야만 하는지 이 과정들을 집중적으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이슈는요, 삼성생명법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다시 화두에 오르면서 무려 이제 600만 명에 달하는 이 삼성전자 개인 투자자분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이거죠. 일단은 삼성생명법으로 불리는 이 보험업법 개정안이요, 통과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 주식이 19조 원이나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5만전자에서 지금 간신히 벗어났는데 다시 한번 5만전자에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우려 섞인 목소리인데요. 주말 사이에 이슈였어요. 주말 사이에 금투 업계에 따르면 이제 국회 정무위원회랑 법안 소위에 있어서 보험업법 개정안이 상정이 됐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개인 투자자들의 우려를 쏟아내고 있다. 일단 박용진, 이용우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대표 이제 발의한 이 보험업법 개정안은요, 삼성그룹 지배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향배가 주목받은 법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개정안은 이 보험회사의 대주주 및 자회사 발행 채권들에 대한 지분 보유 제한에 관한 3%, 이 3%에 대한 평가 기준을요, 시가로 변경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그래서 현재 취득 원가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이제 삼성그룹의 지배력 유지에 유리하다라는 지적이 있어 왔어요. 근데 이 평가 기준이 원가에서 시가로 변경이 되면요, 삼성그룹 지배구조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개정안은 삼성생명법으로 불린다라는 것이에요. 현재 삼성이 삼성물산 그리고 삼성생명 그리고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지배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기준 변경이 된다면 삼성생명이 보유한 이 삼성전자 지분 가치가 올라서 3%를 넘깁니다. 그래서 이 지배구조의 변화가 불가피하다. 그래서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보통주 8.51% 그리고 우선주를 0.01% 보유를 하고 있는데 지난달 9월 말에 이제 주가 기준으로 평가를 했을 때 26조 9,900억에 달하죠. 그런데 이 삼성생명 총 자산의 3%는요, 7조 8,900억에 불과합니다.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삼성생명은 이 차입금 19조죠. 19조 1,000억 원치의 1,000억 원어치의 삼성전자 주식을 팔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가 오를수록 삼성생명이 매각해야 되는 규모가 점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커진다는 거죠. 커진다는 거.
이번 개정안이 5년에서 7년간의 유예기간을 인정을 하고 있지만 이 개정안이 시행이 된다면 결국에는 삼성전자 주식은 시장에 풀리게 돼요. 국내 대장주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무너지면요, 당연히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금융당국이 주식시장과 소액주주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달라고 의견을 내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이 블록딜이 결국 나올 수 있다. 그럼 매물 출회로 인해서 주가는 급락과 횡보를 이렇게 거듭할 것이고, 분할 매각을 하더라도 이렇게 매년 수조 원 규모의 삼성전자 주식이 시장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주 입장에서는요, 주가 하락을 뭐 당연히 우려할 것인데, 이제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라는 측면에서 반면에 이제 호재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그래서 더불어서 이제 이런 블록딜을 통해서 해외 유수의 기관 투자자들에게 이 삼성전자의 지분이 넘겨진다면요, 또한 이 주가에 대한 부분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어떤 그 양측에 관련된 그 우려 섞인 목소리와 호재에 대한 그런 이슈가 다 공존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이 호재라는 것도 사실상 매물이 출회된 다음에 나중에 스탠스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현재 증시가 너무 불안하잖아요. 이 증시에 대한 불안감에서 이런 악재가 맞았다는 것이 일단 불안하다. 19조라는 이 부담감, 압박감 속에서 어떻게 이제 삼성전자가 단기적인 매물 출회를 이제 피해갈 수 있겠냐라는 것이에요. 지금 600만 명의 이 소액주주들에 대해서 반발이 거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번 보험업법 개정안이 신중하게 다뤄줘야 된다. 계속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요. 자, 52,000선 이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63,200원까지 가가지고 아, 정말 5만전자 벗어났네 하자마자 지금 바로 보시죠. 59,900원, 5만전자 다시 진입하는 이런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단기적으로 60일 이평선 58,000선까지는 일단 빠질 수 있다는 거를 염려를 해야 돼요. 그쵸? 그런데 만약에 이 58,000선까지 이 박스권의 이 하단선까지 이탈을 하게 되면은 54,000선, 5,000선 이 구간까지 다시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주가가 횡보했다 나중에 다시 올라가겠죠. 그쵸? 이런 대형주를 정말 장기적 관점에서 계속 매집하는 것도 주요하겠지만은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죠? 시장에서는 지금 수급이 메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순환매가 정말 빨리 일어나는 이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이 핵심적인 매집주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걸로 리스크도 같이 hedging을 해야 된다. 정말 이게 주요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매집주 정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겠습니까? 저희가 이렇게 2주 전에 남겨드린 썸네일 보시면 하이드로리튬 금양 다음에 이 종목으로 모두 부자 되세요라고 저희가 직접적으로 힌트 드렸던 이 top 1 종목이셨죠. top 1 종목.
리튬 섹터는 반드시 건드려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드리면서 하이드로리튬이랑 금양 계속해서 저희가 수익 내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현재 지분 경쟁 이슈 정말 따끈따끈한데 리사이클링 섹터에서 이 영풍이 리튬 이제 추출을 90%가 한다는 소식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또 고려아연과 이 영풍에 대한 지분 경쟁 소식에 따른 이 어부지리로 이제 영풍정밀에 대한 수익 엄청나다. 그래서 그 영상에서 A는 이제 고려아연 그리고 B는 영풍 설명드리면서요. 직접적으로 설명드리면서 영풍정밀 차트 이렇게 정확하게 저희가 브리핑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날라갑니다. 진짜 여기서 마지막으로 매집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때 말씀드렸던 시기가 여기입니다. 여기 11월 11일 빼빼로 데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진짜 날라갑니다 하면서 벌써 40-50% 수익이 나왔습니다. 벌써. 그래서 오늘 또 수익 인증 남겨주신 거 보이시죠? 영풍정밀이 벌써 42% 이렇게 수익을 남겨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이드로리튬도 80% 70% 왔다 갔다 거리는데 영풍정밀처럼 이렇게 새롭게 매집하는 종목들이 수익이 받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에 후속 매집주 어떻게 해야 됩니까? JP모건 이제 앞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1월 달에 다 있어요. 이슈가 CES 이 이슈들 이전에 정말 주요 종목들 다 매집을 해서 또 큰 수익 벌어 가셔야죠. 2에서 3주 만에 4에서 50% 나오는 종목들을 또 이렇게 잡아가셔야죠. 그렇죠? 이 모든 과정들 아시죠? 위에 전화번호로 010-2930-4112 이 전화번호로요. 7번 남겨주시면서요. 매집 이렇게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무료로 가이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라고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 왜 저희가 무료이냐? 전 증권사랑 다 제휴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전혀 부담 없이 그냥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수가 다시 빠지기 시작하면요. 정말로 힘듭니다. 보유하셨던 그 종목들 계속해서 더 추가적으로 하락하는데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못 잡아가시면은 나 혼자 이제 시장에서 소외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매집을 하지 않으면 이 JP모건이랑 CES 이 재료 다 놓칩니다. 그쵸? 그러니까 전화번호로 7번 이렇게 크게 남겨주시면서요. 매집 이렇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전격적으로 다 무료 가이드 드리는 거 이 부분 반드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금요일에 저희가 다음 주에 이 종목 올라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 LG엔솔이 애플과 이 조인트 벤처에 대한 설립 부분이 다시 한번 부각될 수 있습니다 라고 영상에서 설명드리면서요. 애플카 이슈가 다시 부각됐을 때 LG 쪽에 납품하고 있는 이 현우산업이라든지 대성파인텍 얘네가 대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재료가 부각됐을 때 오전장 파동이 강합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바로 9% 갭상승해서 19%, 10% 수익이 쉬었다 이거예요. 현우산업도. 그런데 이제 현우산업이 갭상을 크게 해서 부담스럽다면은 세컨 종목 이 대성파인텍 잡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대성파인텍이 아침에 시초가가 3%대밖에 출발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이게 다시 한번 10% 이렇게 수익이 나오기 쉽겠죠.
그리고 2000선과 1차를 그 2090선 이렇게 열어두면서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보시면 이렇게 대성파인텍 9%, 10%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그쵸? 11월 27일 오후 9시 21분에 7번 하시면서요. 이렇게 단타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저희가 오전장 9시 이전에요. 이렇게 브리핑 드렸죠. 대성파인텍 금일 시초가입니다. 신약가 매수 걸어두시면요. 금일 아침 시작부터 바로 매수 체결 되시는데요. 매도가는요 2000선 부근이에요. 그럼 8에서 9% 수익이 나옵니다. 저희가 촬영해드렸던 이 LG엔솔 조인트벤처 설립 이슈가 나왔어요. 영상 설명드렸던 부분처럼요. LG와 이 애플카 이슈가 다시 부각될 때요. 단기 투자를 진행해야 되고요. 하지만 이제 대성파인텍의 갭상이 양호하니까 안정적으로 이걸로 수익 창출 가능하십니다 라고 설명드리자마자 바로 40분 있다가 피드백 주셨어요. 대성파인텍 8에서 9% 수익 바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익 바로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피드백 주시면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단기 투자도 하루에 한 종목씩 저희가 피드백 드리면서요. 매일매일 수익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벌어가시는 겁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서 단타, 단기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7번 남겨주시면서 매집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저희가 각각 다 피드백 드려요. 둘 다 남겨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벌어가시는 거 동참하셔야죠. 내일부터 바로 당장 동참하셔가지고요. 여태까지 약세장에서 고통받으셨던 그 모든 과정들을 이겨내시자 이겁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요. 아시죠? 다 무료라는 점. 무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혀 부담 없이요. 모두 모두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렇게 검증을 받아보십시오. 저희에게 문자 주셔가지고요. 저희가 정말 잘하는지 검증을 한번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세력 매집주 노란색 검색기를 지금 무료 나눔해드리고 있는 것까지 다 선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지금 무료 나눔해드리고 있는 이 검색기 MACD 볼린저 밴드의 저자의 원문에서 MACD의 기준선 돌파 과정과 그 볼린저 밴드 표준 편차 값에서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이 세력들의 수급을 측정할 수 있는 이 노란색 검색기, 저희가 드리는 이 검색식 설명서를 설치만 하셔도요. MTS와 HTS에서 모두 다 가능하신 부분입니다. 이 검색기에 이렇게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들을 노란색으로 표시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자체적으로 고안해낸 이 세력 매집 구간을 포착할 수 있는 검색식을 통해서 급등 파동이 나오기 이전에 저희가 집중적으로 브리핑 드리죠. 11월 14일에 이렇게 7번하고 매집 남겨주신 분들 11월 14일에 저희가 유라테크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서도 같이 세팅할 수 있게끔 설명드리고 바로 일주일 있다가 40% 50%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11월 22일에도 7번 단기와 매집 다 부탁드려요 라고 남겨주신 분들 저희가 바로 11월 22일 오전에 남겨드리지 않았습니까? 매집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주에 포착됐는데요. 센트랄모텍이고요. 매수가는 13,500원 이하에서 매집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매도가는요. 18,000원에서 18,500원 이 구간에 전량 매도 가능하시면요.
단기에도 이렇게 40에서 45%의 수익이 가능하세요. 그렇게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센트랄모텍이 정말로 40에서 45% 수익이 가능했단 말입니다. 저희가 센트랄모텍 정리전 수익률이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전 드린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요, 저희 다 무료이잖아요. 각 증권사랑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그냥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시면요, 이렇게 단기에도 큰 수익 가능하시다는 거 반드시 잊지 마시고요. 꼭 바로 지금 내일부터 당장 수익 나시려면요, 위에 전화번호로 7번 하시면서 단기, 7번 하시면서 매집 이렇게 남겨주셔야만 합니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삼성전자 같은 것도 계속 뭐 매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과정들이 다 무료로 열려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무료 가이드 받아보시려면요, 7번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삼성전자 같은 거 매집하는 거 좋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 대응 전략도 같이 이렇게 나아가신다면은 분명 투자 자산의 증식이 빠를 겁니다. 더 빠르다는 것을 약속드릴 수 있고, 또 저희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브리핑 드린다는 거 또 한번 약속드리면서요. 저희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